혹시 여러분 초등학교 시절 최고의 보물이 뭐였는지 기억나시나요? 가만히 돌아보면 다른 건 다 잊혀졌는데 검정 고무신만큼은 유난히 또렷하게 마음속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고무신을 신고 뛰어다니던 우리 어린 시절로 잠시 걸어가 보려고 합니다. 운동장엔 황토가 잔뜩 깔려 있었고 그 위를 검정 고무신이 착, 착 소리를 내며 뛰어다녔습니다. 그 소리가 그냥 발자국이 아니라 하루의 리듬 같았습니다. 쉬는 시간 종이 울리면 친구들이 우르르 뛰어나가 백 미터 달리기라도 하듯 운동장을 가르며 달려나갔고 흙먼지가 일어나는 걸 보면서도 누구 하나 신경 쓰지 않았죠. 비가 오는 날이면 오히려 좋았습니다. 물웅덩이를 찾아가 고무신을 척 담갔다가 팍 튀겨내면 잠깐 동안 세상이 우리만을 위해 움직이는 것 같았으니까요. 신발이 젖어도 괜찮았던 이유는 고무신이니까. 젖으면 벗어놓고 햇빛 아래 말리면 되는 거였거든요. 시장 골목 한켠엔 고무신 가게가 있었습니다. 타이어표, 말표, 기차표, 왕자표 고무 냄새가 가득한 그곳 앞을 지나갈 때면 발걸음이 저절로 느려졌습니다. 엄마 손을 꼭 잡고 서 있다 보면 엄마는 눈치를 보다가 한마디 꺼내셨죠. 사줄까? 그 한마디면 세상이 환하게 열리던 순간이었어요. 때로는 새 신이 귀해서 신는 게 아니라 손에 들고 다니던 아이들도 있었습니다. 혹시라도 더러워질까봐, 혹시라도 금방 닳을까봐. 그렇게 소중했습니다. 실내에 들어갔다 나오면 친구들 고무신과 뒤바뀌기도 하고 어떤 날은 잃어버려서 맨발로 집에 가다가 꾸중을 듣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앞코에 송곳으로 작은 구멍을 내거나 실로 표시를 붙여 자신만의 고무신임을 표시했죠. 시간이 흘러 바닥이 닳아 구멍이 나기 시작하면 엄마는 아무 말 없이 뒤집어 보셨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아침이면 새 고무신이 조용히 방 앞에 놓여 있었죠. 그건 상표가 아니라 엄마의 마음이 찍혀 있던 로고였습니다. 하지만 삶이 가난하다 보면 새 신은 쉽게 얻을 수 있는 게 아니었어요. 고무신 땜질을 하는 사람이 따로 있었을 정도니까요. 실로 꿰매고 구멍을 메우고 또 메우다가 결국은 엿장수에게 엿과 바꿔 넘겼습니다. 그렇게 고무신은 마지막까지 자신의 일을 다하고 우리에게 작고 달콤한 선물을 남겼습니다. 어느 순간 브랜드 운동화가 등장하면서 검정 고무신은 천천히 구석으로 밀려났습니다. 더 빠르고 더 멋지고 더 반짝거리는 신발들이 등장하자 고무신은 우리 기억 속에서 조금씩 흐려져 갔죠. 그런데 어른이 되어 어느 날 시장을 걷다 보면 아직도 그 고무 냄새가 어딘가에 남아있는 걸 느낍니다. 오래된 가게 구석에 조용히 놓여있는 검정 고무신. 그 앞에서 한참을 바라보다가 문득 깨닫게 됩니다. 초등학교 시절의 최고 보물은 검정 고무신이 아니라 그 고무신을 신고 뛰어다니던 바로 나였다는 것을. 오늘 하루 잠깐 마음속 서랍을 열어 검정 고무신 한 켤레를 꺼내보세요. 그 안에 숨겨져 있던 웃음과 추억, 그리고 엄마의 손길이 어느새 우리 손끝까지 살며시 닿아올지 모릅니다. 우리가 잊었다고 생각했던 시간은 사실 우리 발밑에서 계속 함께 걷고 있었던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